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찬양 준비해 볼까요? 찬양 준비! 할렐루야!
눈은 어디 있나요? 여기. 코는 어디 있나요? 여기. 입은 어디 있나요? 여기. 귀는 어디 있을까? 성경 보고요. 꾹꾹 숨을 쉬고요. 빙빙 찬송하고요. 귀귀귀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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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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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발발 교회 가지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는 힘 생각, 다 웃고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우리 이 찬양 한 번 더 해볼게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는 힘 생각, 다 웃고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나는 성경 읽기 좋아하고요. 나는 찬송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기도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나는 헌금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전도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봉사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복음을 심었습니다. 복음은 싹이 났네요. 정말 복음이 자랐습니다. 삼십 배 맺었습니다. 랄랄랄라. 사랑을 심었습니다. 사랑이 싹이 났네요. 정말 사랑이 자랐습니다. 육십 배 맺었습니다. 랄랄랄라. 믿음을 심었습니다. 믿음이 싹이 났네요. 정말 믿음이 자랐습니다. 백 배 맺었습니다. 복음을 심었습니다. 복음은 싹이 났네요. 정말 복음이 자랐습니다. 삼십 배 맺었습니다. 랄랄랄라. 사랑을 심었습니다. 사랑이 싹이 났네요. 정말 사랑이 자랐습니다. 육십 배 맺었습니다. 랄랄랄라. 믿음을 심었습니다. 믿음이 싹이 났네요. 정말 믿음이 자랐습니다. 백 배 맺었습니다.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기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소서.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 시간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들 모두 한자리에 모여 즐겁게 주님께 예배드릴 날을 기대합니다. 더운 여름 마스크를 끼고 생활하는 것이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감사하며 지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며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장맛비가 계속해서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많은 비로 인해 피해를 입은 곳이 있는데 속히 회복되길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예배를 위해 힘쓰고 준비하는 모든 분들의 손길 위에 주님의 축복과 은혜를 더해주시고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예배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배우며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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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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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슈.
사랑하는 친구들, 전도사님이에요. 전도사님은 김예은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과 먼저 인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을 따라해주세요. 샬롬! 우리 옆에 있는 가족에게도 크게 해주세요. 샬롬, 샬롬, 샬롬. 정말 정말 잘했습니다. 우리 먼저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말씀이에요. 오늘의 말씀! 여호와께서 임하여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여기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명은 엘가나와 한 명은 한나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을 했어요. 하지만 두 사람에게 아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매일 기도를 했어요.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는데 이름은 사무엘이에요. 한나는 사무엘이 성전에서 엘리 제사장을 돕도록 했습니다. 어느 날 사무엘이 성전 안에 있는 방에서 자고 있었는데 누군가가 사무엘을 부르는 거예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자신을 부르는 소리에 벌떡 일어나 엘리 제사장에게 뛰어갔어요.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나요? 아니, 아니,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단다. 그런데 또 누군가 사무엘을 부르는 거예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번에도 사무엘은 제사장님에게 뛰어갔어요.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나요? 아니, 아니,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단다. 다시 가서 잠을 자거라. 사무엘은 다시 돌아가서 잠을 잤어요. 그런데 또 누군가가 사무엘을 부르는 거예요. 엘리 제사장에게 또 찾아갑니다. 사무엘이 온 것을 보고 엘리 제사장은 깨달았어요. 사무엘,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구나. 그리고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사무엘아, 다시 가서 잠을 자라. 그런데 또 하나님께서 너를 부른다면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렴. 사무엘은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때 사무엘아, 사무엘아, 누가 또 사무엘을 불렀습니다. 사무엘이 무릎을 꿇고 말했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침이 되었어요. 일찍 일어난 사무엘은 성전의 문을 열었어요. 이번에는 엘리 제사장이 먼저 사무엘을 불렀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너에게 하신 말씀이 궁금하구나. 나에게 숨기지 말고 모든 것을 이야기해 주렴. 사무엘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야기를 다 듣고 엘리 제사장은 그분은 분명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원하신 대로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이 자라는 동안 함께 하셨습니다. 사무엘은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늘 귀를 기울이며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사무엘은 어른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순종이 뭔지 잘 알죠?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에 네, 네, 하나님 대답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네, 네, 하나님 대답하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잘 들었나요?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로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사무엘에 대해서 친구들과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귀를 쫑긋하고 마음을 활짝 열면서 순종하는 어린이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최고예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공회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십삼 절. 아멘. 공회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십삼 절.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